하겠습니다. 본문은 문둥병 들었던 나아만이 엘리사를 찾아와서 처음에는 화가 났지만 엘리사의 말대로 요단강에 일곱 번 몸을 담가 깨끗하게 되었다는 사건입니다. 보통 이제 이 사건을 우리가 읽을 때에는 어, 도저히 순종하지 못하는 것을 겸손하여 말씀대로 순종하여 나음을 얻었다 하는 그것을 강조하여 이렇게 듣게 되어집니다. 어, 그러한 이렇게 말씀을 우리가 이렇게 은혜 받는 것도 중요한데, 이제 본문에서 정말 우리에게 하고자 하신 말씀이 무엇일까 하는 걸 통해서 은혜를 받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나아만이 이스라엘 왕에게 와서 자기를 고쳐달라고 하였을 때 왕은 옷을 찢고 도대체 아람과 그 나라가 우리를 쳐들어오기 위하여 이러한 작전을 피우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을 했습니다. 그때 이제 이 소식을 엘리야가 듣고 나아만을 보내라고 합니다. 이때 나아만의 우는 모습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오 장 구 절 보면 나아만이 이에 말들과 병거들을 거느리고 이르러 엘리사의 문 앞에 섰다 그랬어요. 보통 같으면 병을 고치러 왔기 때문에 다 물리치고 자기 홀로 와서 병을 고쳐달라고 하는 것이 일반적이겠죠. 근데 이 모습을 보면 어, 나아만이 어린 소녀의 말을 듣고 이방 땅까지 왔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의 안에는 그, 그만이 가지고 있는 생각들과 자기의 위치와 내가 아람의 군대 장관인데 아무리 하나님의 사람이라도 나에게 함부로 하지 못하고 나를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고쳐줄 거라고 생각을 하였다는 것입니다.
그의 이제 생각과 달리 엘리사가 이제 순종하기 어려운 명령을 합니다. 요단강에 몸을 일곱 번 씻으라 합니다. 원래 그 문둥병자가 강에 가서 몸을 씻으라고 하는 것은 레위기의 율법에 의하면 그 문둥병이 다 고침을 받은 다음에 그 확인하는 절차로서 제사장에게 증거를 받기 위하여 몸을 씻습니다. 근데 지금 엘리야가, 엘리사가 명령한 것은 이미 나았다는 거예요. 이미. 사실은 이렇게 나아만의 입장에서는 씻, 씻어서 나았기 위하여 왔는데 엘리사는 이미 나았으니 가서 확인하라는 거죠. 근데 이러한 그 엘리사의 명령은 나아만의 입장에서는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나아만이 가지고 있는 이 종교적인 그의 상식이나 그 당시에 퍼져 있는 고대 근방에 있는 모든 신들이 갖고 있는 종교, 그들이 가지고 있는 제사를 드리는 습관들, 그리고 신들이나 어떤 제사장이나 예언자들이 했던 방식과는 달리 말로만 가서 씻으라 하는 이 부분이 이해가 되지 않은 것이죠. 그 이런 말을 합니다. 십일 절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가로되 내 생각에는 저가 내게로 와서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당처, 그러니까 이 문둥병 그 걸린 상처 같은 거겠죠. 손을 흔들어 문둥병을 고칠까 하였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그 그때나 지금이나 일반 종교나 또는 이제 그 샤머니즘이나 일반적인 그 당시에 종교들이 가지고 있었던 이 방식들은 어떤 도구가 필요하고요. 물질이 필요하고, 그리고 어떠한 그 신들의 이름을 막 불러가지고 나름대로 가지고 있는 종교적인 방식이 있었고 그 습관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엘리사는 말씀으로만 이미 고쳐졌다, 가서 확인하라 하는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 당시에도 그 백부장이 예수님께 왔어요. 제 아들이 또는 다른 데서는 제 종이 병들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가라. 이미 고쳐졌다. 이런 식이 항상 성경에서 왜 그러면 당시에 이제 포로로 끌려가 있는 이스라엘 백성의 입장에서 우리가 볼 때 이제 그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어요. 그들은 포로로 끌려간 상태에서 이제 이 말씀을 그들이 읽겠죠. 아니 저 나아만, 그 아람 족속, 아람은 지금의 수리아, 시리아거든요. 우리 시리아 내전으로 인해서 많은 이제 난민들 생긴 거 아시죠? 그 옛날에는 강한 나라였는데 지금은 겨우 이렇게 멸망하는 상태까지 이르게 되었어요. 그 나라거든요, 아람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저 강한 나라 왕과 그 장군들, 그리고 그 당시에 유행하는 종교들의 방식으로 다 생각을 하고 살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 하나님은 인간의 어떤 이러한 도구나 물질이나 또는 어떻게 병거들과 이러한 어떠한 사람의 어떤 힘으로 또는 어떤 종교적인 매개체를 사용하여야만이 능력이 내려오는 그런 신들과는 다른 말씀 하나만으로도 능히 치료하고 고칠 수 있는 참신이라는 거예요. 너희가 왜 지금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 있느냐 이거예요. 너희는 참 하나님을 저 우상들이 섬기는 방식대로 섬겼고 바알을 그렇게 섬겼고 점을 치듯이 무당 종교처럼 하나님을 섬겨오지 않았냐 이거죠. 나아만을 통해서 봐라. 저 모든 이방인들을 생각하고 너희도 생각했던 그런 신이 아니라는 거예요. 참 하나님은 말씀으로 창조하실 뿐 아니라 말씀으로 치료하시니 너희가 그 하나님에 대한 지금까지의 모든 잘못된 예배 방식과 제사하는 방식과 그리고 그 하나님을 향하여 오해했던 것들을 이제는 뜯어고치고 그 하나님을 온전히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야지 포로에서 돌아올 수 있다는 거예요.
결국에는 나아만이 이해되지 않아서 너무 화가 나가지고 돌아가잖아요. 이런 말 하잖아요. 그 아람에 있는 그 강물들은 요단강보다 훨씬 깨끗하다. <laughs> 훨씬 좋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요단강은 늘 이렇게, 이렇게 깨끗하지 않고 좀 지저분한 부분이 많았어요. 근데 종들이 얘기를 하잖아요. 아니, 선지자가 더 힘든 일을 명해도 혹 뭐 십 일을 금식하고 오라라든지, 뭐 아니면 너의 재산의 이렇게 절반 이상을 더 가지고 와라든지, 그래도 하지 않겠냐. 하물며 씻으라고 하는 부분인데, 결국 나아만이 순종하여 일곱 번을 씻죠. 씻으면서 그의 인간적인 그의 생각, 교만, 자기 가지고 있던 모든 그 지금까지 생각했던 어떤 종교와 신에 대한 것들이 다 씻어서 내리고 과거의 옛 나아만에 가지고 있었던 그 옛사람이 요단강에서 함께 죽죠. 세례와 같은 것입니다. 옛사람이 죽고 이제 다시 새 사람이 되어 일어났죠. 신약의 세례와 같은 일들이 일어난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참 하나님을 우상처럼 섬겼던 옛날의 이스라엘 백성이나 오늘날 우리 기독교 안에서 예수를 믿을 때 무당식으로 믿는다든지 천주교식 기독교, 불교적 기독교, 유교적 기독교가 여전히 교회 안에는 많이 내재져 있습니다. 하나님은 순간순간 이렇게 기계적이고 비인격적이며 도구화된 이러한 기독교에 대하여 경고하십니다. 지금의 한국교회의 모습은 바로 그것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이시고 심판이시며 바벨론포로의 시간을 우리가 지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 앞에 온전히 우리의 모습을 되돌아보고 회개하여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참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다시 믿고 섬기기 위하여 오늘도 우리 자신과 이 땅의 교회를 되돌아보며 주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찬송 하나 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